안동 시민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안동시의회 국민의힘 소속 아홉 명 의원은 시민께서 부여해 주신 권한을 제대로 실행하지 못함을 깊이 반성하고 또 반성합니다. 각성하고 또 각성하겠습니다. 이렇게 밖에, 이렇게 밖으로 내몰 수밖에 없는 작금의 현실을 개탄합니다. 이 현장에 안동시의회 의장은 어디로 갔습니까? 몇몇 의원에 조종당하는 안동시의회 의장, 의원들의 현장은 안중에도 없고 편가르기를 해서 의회를 정정의당으로 만든 의장은 각성하고 거취를 분명히 밝혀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정쟁의장이 돼버린 안동시의회의 모습에 실망을 드리게 된 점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께 죄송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시의회의 역할을, 역할보다는 자기 정치에 빠져있는 의장을 비롯한 몇몇 의원들이 의회를 이렇게까지 물납게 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절박한 심정과 책임 있는 행동으로 시민으로 하여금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삼백육십억 원, 한시생계지원금 십육억 원, 저소득층 추가 국민지원금 십삼억, 십삼억 원 등 긴급하고도 꼭 필요한 천, 예산, 이 차 추경 예산 천사백칠십억 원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사하기 위하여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조속, 조속한 시간 내에 구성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예결위 구성에 따른 파행이 우리는 국민의힘의 책임을 전가하는 김호석 의장님을 규탄한다! 의회의 명예를 실추신, 실추시킨 김호석 의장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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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차례 합의를 촉구하였으나 반복되는 진영 논리를 앞세운 김호석 의장은 잘못을 인정하라!
김호석 의장의 독단적 행위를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김호석 의장은 의회의 방향에 책임 있는 행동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김호석 의장은 예결위 구성에 있어서 상임위원장들의 의견을 묵살하는 행위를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김호석 의장은 협치 없는 깜깜이 예결위 구성의 목적이 무엇인지 반드시 답하라!
답하라! 답하라! 답하라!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